자, 조금 쉬셨나요? 응. 보겠습니다. 책은 46쪽이고요. 네, 133번. 리더. 자, 우리 그건 아시죠? 리더가 어, 1차원적 리더가 있었고, 그 다음에 2차원적 리더, 그 다음에 3차원적 리더. 있었던 건 아실 거예요. 자, 1차원적 리더 하면은 누구 사나세요? 레빈, 리피트 화이트. 그래서 크게 3개. 그래서 권영 리더. 민주형 리더 그 다음에 자유방해형 리더 세개 있었습니다 세 개. 그다음에 인차원적 리더는 두 개로 나뉘죠 두 개. 그래서 우리 제가 하나만 얘기할게요 하나 얘기해 주세요. 하나가 오하이오 대학 맞죠? 오하이오 대학하면은 오 이거 네개 박스 네 개. 보시죠? 그래서 오뭐 배려 그리고 뭐 직무 뭐 이런 것도 있었었고 또 이거 뭐였었죠 크게 어 블렌 랜드 블렌 <laughs> 다시 크게 어 블렌 아니야 정확히 정확히 나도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지금 빨리 이거 있었었잖아요 콤마 콤마 맞지 맞지 콤마 콤마 이게 맞아요 콤마 다섯 개 맞아요 네 이게 뭐예요 누구예요? 진짜 많네. 삼찰적 <laughs> 리더 두개 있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있었던 피들러, 피들러의 상황이 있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요? 피들러의 상황이 있었고, 허쉬 블랜차드의 그 성, 성소미 아, 성숙이 아니라, 그거 있었어요. 허쉬 블랜차드의 M1G, m 2설 이런 거 있었었죠. 그래서 직원들의 어, 뭐 능력, 그 다음에 의지 이거 갖고 M1, M2, M3 뭐 이런 거 하고 있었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한 모두 다섯 개 정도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데 이거 말고도 번역적 리더가 있었고 또 하나가 거래적 리더도 있었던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두 개가 좀 비교돼서 시험 문제 자주 나온다 이렇게도 표현해줬을 거고요. 우리 읽으면서 생각이 나면 답을 쓰시면 돼. 요 근데 리더가 그렇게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렇죠? 나오긴 나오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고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백삼십삼 번, 옳지 않은 것은이에요. 자, 자유방영 리더십은 부하들이 제멋대로 하도록 완전히 내버려두는 유형이다. 말이 좀 기분이 나쁘긴 한데, 맞아요. 자유방영, 이거 맞습니다. 그다음에 전략적 리더. 전략적 리더하고 거래적 리더하고 좀 구분하자라고 표현했고, 주요한 의사결정에 부하의 참여는 배제하고 상관이 스스로 결정한다? 아니죠? 이거는 권위형 리더를 얘기하는 것 같지? 그래서 답은 2번인 거고, 자, 3번. 3번부터는 맞았다는 거지. 자 권형 리더는 상관이 조직의 기능과 역할을 독점하고 하향적 지시 위주로 조직 운영된다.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민주적 하면은 상관 부하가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부하들의 창의성도 적극적으로 개발한다. 예, 맞습니다. 변혁적 리더 하면은 음아 이번은 전략적 리더라고는 우리 없지 않았었어. 그렇지? 전략적 리더라고 있었었나요 혹시 기억나세요? 전략적 리더, 전술적 리더 이런 거 있었어? 배운 적은 없었지만 전략적 리더 하면 은 전략, 전술에 비해서 전략적인 리더면 큰 거, 전술하면 좀 자질구레한 거 이렇게 좀 생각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변혁적 리더 하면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구성원들의 그 비전을 향해 혼신의 노력을 쏟도록 괜찮은 것 같은데 답.